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이정훈입니다. 차기 검찰총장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착한 이성윤, 문재인 정권의 아픈 손 되는가? 사칠 재보선 참패했는데 문재인 정권에는 제이의 이성윤이 있겠는가? 저희 질문입니다. 이성윤 서울지검장, 서울중앙지검장은 문재인 정권에서 법무부 검찰국장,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또 서울중앙지검장을 거쳤습니다. 상당히 요직이죠. 뭐 빅쓰리, 빅포를 다 거쳤는데 대검 차장만 하게 되면은 뭐 다 거치는 거죠. 뭐. 근데 그는 김학의 씨 불법 출국 금지를 수사해온 수원지검에 의해서 사월 일일 그를 불구속 기소하자라는 의견을 수원지검이 대검찰청에 올렸습니다. 대검에서는 수원지검의 이런 의견을 받아서 이 주간 고심한 끝에 그렇게 하자라는 걸로 결론을 낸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도아 언론이 보도했죠. 이렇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팩트 자체도 그렇지만은 지난번에 김진욱 공수처장이 아, 글에 대해서 황제 기소, 황제 조사를 했었죠. 처장 차를 보내가지고. 그게 또 문제가 되고, 그 전에는 또 공수처가 그를 음, 자기네가 기소하겠다 그랬다가 검찰이 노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대검에서는 지금 이성윤 씨가 차기 검찰총장 후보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인 만큼 총장 인선이 끝난 후에, 즉 총장 추천위원회가 추천을 한 이후에 기소하겠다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는 뭐 대통령과 정부를 배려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성윤을 빼고 다른 사람을 추천하라는 압력이다. 대통령의 선택지를 좁게 하려는 것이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차기 총장 후보자를 지명하기 전에 대거, 아, 수원지검이 이성윤 씨를 기소하면 대통령의 인사권 행사를 방해할, 방해하는 것이란 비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검은 총장 인선이 있은 후, 추천위의 추천이 있은 후 기소하겠다라는 걸로 설명하는데, <laughs> 예, 사실은 이성윤 씨 빼라는 압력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검찰총장 직무대행인 조남관 대검차장도 총장 후보군입니다. 그가 이번에 이제 수원지검의 의견을 수용해서 추천이 있은 다음에 기소하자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당신도 이제 총장 후보군이기 때문에, 후보군이기 때문에 공정성 논란이 있어서 어, 추천이 있고 난 다음에 기소하자는 의견을 냈다는 그런 보도도 있습니다. 사실은 말장난이죠, 이런 것들이. 검찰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성윤 씨를 총장으로 선택하지 말라는 압력을 넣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성윤 씨를 총장 후보로 추천하지 않으면, 추천위가 하지 않으면 검찰은 마음 놓고 그를 기소하기 위해서 법정에 세우겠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네. 문정권이 버리는 카드니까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겠다, 그런 판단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건 제 판단입니다. 지금 이게 차기 검찰총장 후보에 올라가 있지만은 사실은 이성윤 지검장은 굉장히 <laughs> 어려운 상황입니다. 완전 고립되어 있습니다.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 관련해서 공수처의 황제조사 논란을 일으킨 것도 매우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건 지난해 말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징계하겠다고 추미애 장관이 조자룡 헌칼 쓰듯이 날뛰었을 때 서울중앙, 서울중앙지검 검사들이 단체로 이 지검장한테 용퇴를 건의했었죠. 자기 밑에 있는 차장검사는 물론이고 이성윤 씨의 입이 되는 대변인까지도, 공보관까지도 서울중앙지검에 다 용퇴를 건의했습니다. 그 때문에 지금 이성윤 씨는 서울중앙지검에서 간부들과 자신의 신상 문제를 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참모로서의 도움을, 참모들, 참모들한테 도움을 전혀 못 받고 있습니다. 그런 그를 검찰총장이 임명하면 검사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자기들이 반대했던 사람인데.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은 사칠 재보선에서 여당이 참패한 다음인데 매우 어렵게 됐습니다. 어렵게, 이성윤 씨가 어려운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어렵게 됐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도, 법무부 장관도 어렵죠. 그는 윤 총장이 사퇴를 밝힌 이후에 전광석 석화처럼 차기 총장 인선 작업을 하겠다라고 기염을 토했는데 윤 총장이 사퇴를 밝힌 게 삼월 사일이잖아요. 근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다투기 좋아하는 박범계 씨인데 좀 위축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걸 보고 한 부장검사는 이성윤 지검장은 문재인 정권에 말 그대로 올인한 사람인데 이제 와서 정권이 검찰총장 후보에서 제외한다면 토사구팽도 이러한 토사구팽이 없는 거 아니냐라고 시니컬하게 한마디 하고 있고요. 또 다른 검찰 간부는 권력 입장에서는 잡으라는 윤 총장을 제대로 잡지 못했기 때문에 이성윤 씨가 토끼 사냥에도 실패한 사냥개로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는 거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뭐가 되든 뭐 이게 제가 보기엔 다 빈정거리는 걸로 보이는데 <clears throat> 그럼 차기 검찰총장은 어떻게 뽑는가, 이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찰청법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니까 법대로 해야 되죠. 이 법 이십칠 조에는 어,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로 십오 년 이상 재직했던 사람 중에서 임명한다.
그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서 국가기관, 자치단체, 국공영기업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사조에 따른 공공기관 등 법인에서 법률에 관한 사무에 종사한 사람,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 변호사 자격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서 법률학 조교수 이상 재직한 사람 중에서 임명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검사 중에서 하는 게 아니라 판사도 할 수 있고 변호사도 할 수 있습니다. 십오 년 경력이 필요하죠. 이성윤 지검장은 검사 십오 년 경력이 넘었죠. 당연히 후보가 됩니다. 근데 검찰총장 후보는 법에 따르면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청. 제청은 제가 어제 제청이 뭐냐, 영어로 recommend, 추천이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법무부 장관이 맘대로 제청하는 게 아니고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해준 일을 제청해야 됩니다. 추천도 영어로 recommend입니다. Suggest도 되지만 추천이나 제청이나 거의 뜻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추천을 해주면 그 사람들을 다시 제청, 추천하는 게 법무부 장관의 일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허수아비라는 얘기죠. 제청권이 있지만. 우리, <clears throat> 우리 국무위원들은 국무, 국무총리가 제청을 하고, 감사위원들은 감사원장이 제청을 하고, 대법관들은 대법원장이 제청을 하게 되어 있는 것처럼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이 제청을 하게 되어 있는데, 법무부 장관은 자기가 마음대로 제청, 즉 추천을 하는 게 아니라 추천위원회에서 뽑아준 사람을 추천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추천위원회에 대해서는 추천위원회는 장관한테 한 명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세 명 이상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추천을 받았을 때 이 세 명 전부를 법무부 장관이 제청할 의무는 있는 거 아니에요. 다 해도 되고 골라서 해도 됩니다. 그러나 추천받지 않은 일을 자기 마음대로 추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검찰청법 삼십사 조의 이 항입니다. 거기에 보면 삼십사 조 이의 일 항에 보게 되면 법무부 장관이 제청할, 제청할 검찰총장 후보자의 추천을 위하여 법무부에 검찰총장 후보위원회를 둔다라고 돼 있고, 그 이 위원회는 구성을 대검찰청 검사, 대검찰청의 검사급 이상 검사로 재직한 사람으로서 사회적 신망이 높으니, 그 다음에 법무부 검찰국장, 법원행정처 차장, 대한변호사협회 회장, 사단법인 한국법학교수회 회장, 사단법인 법학전문대학원협의회 이사장, 그리고 학식과 덕망이 있고 각계 전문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한 사람으로서 변호사 자격을 가지지 아니한 사람 셋. 그런데 그 중에 한 명 이상은 반드시 여성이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칠 항에 보게 되면 법무부 장관은 어, 추천위의 추천 내용을 존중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명 이상을 추천해 주는데 세 명을 다 추천하지 않아도 된다. 제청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좋습니다. 왜 이렇게 이제 검찰청법에는 이제 아까 감사위원하고 대법관, 그다음에 국무위원은 헌법으로 이렇게 제청하라고 되어 있는데 헌법에서 어, 검찰총장은 검찰청법에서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법무부 장관이 임의, 임의로 하는 게 아니라 추천위가 추천하도록 하, 해놓은 것은 어? 대통령이 마음대로 감사위원이나 대법관이나 국무위원하고 똑같습니다. 마음대로 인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건 뭐냐? 정치 중, 중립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을 검찰총장에 임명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현실 세계에서는 대통령이 원하는 일을 추천하고 제청해 주겠죠. 그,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지는 학식과 덕망이 있고 각계 전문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한 사람 세 명도 법무부 장관 지명으로 추천이 될 수 있으니까 대통령 지시대로 움직이는 게 법무부 장관이고, 그가 자기 임의로 세 명을 집어넣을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당연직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으니까 유리하죠. 대통령 의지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검찰청법을 근거로 지난 삼월 십일일 법무부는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 구성을 발표했습니다. 당연직으로는 아까 이제 법원행정처 차장이 들어간다 그랬죠. 김형두, 대한변협 회장 이종엽, 한국법학교수회 회장 정영환, 법학전문대학원협의회 이사장 한기정, 법무부 검찰국장 이정수 딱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비당연직으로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 길태기 전 법무부 차관, 안진 전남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손원재 한겨레신문 논설위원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중에 안진 전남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윤석열 씨 검찰총장을 징계할 때 법무부가 만들었던 징계위원회, 징계위원회로 들어가 있던 그 여성분입니다. 이분은 사회학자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위원장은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이 맡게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추천위를 구성했는데 아직도 차기 총장을 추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렇죠? 분명히 검찰, 아, 법무부 보도자료에 따르면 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추천위원회는 국민으로부터 차기 총장을 청구받는 작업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청구 다 받았습니다. 그럼 자기들이 그중에 세 명 이상을 고르면 되는데 왜 안 고르고 있죠? 추측은 대통령의 지시가 떨어지지 않아서? 그렇다면 추천위를 뭐하러 만들었어요? 자기 스스로 추천을 못하고 대통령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리고 더 궁금한 거는 삼월 십일일 날 구성해서 삼월 이십이일 국민 추천까지 받았으면은 사칠 총선과 관계없이 이 정치 중립을 해야 되는 게 검찰이니까 총선 전에 추천했으면 되는데 왜 안 했냐 이거죠. 또 총, 총선이 끝난 지금은 왜 못하고 있냐 이거입니다. 박범계 장관은 빨리 하겠다고 기염 토했는데 이건 뭐냐. 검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성윤 씨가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죠. 윤석열 씨랑 동기죠. 그분들 동기들 중에 뭐 저도 이리저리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성윤 씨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이성윤 씨는 잘 아시다시피 대통령 대학 후배인 경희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경희대 법대는 아무래도 소수죠. 서울법대 나온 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연수원 다닐 때 기억난다. 굉장히 키도 작은, 키가 작고 선하고 착한 분이었던 걸로 기억한다. 존재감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 주의 주장은 없는 편이고 지시받은 것을 수행하려고 애쓰는 그런 성실한 사람으로 봤다. 솔직히 지검장, 검사장까지 가리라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그리고 이성윤 씨가 좌파적인 시각을 가졌다고 말한 사람은 저는 한 사람도 못 만났습니다. 그런 운동권 경력이 없어요. 운동권 경력으로 따지면은 지금 대검 차장하는 조남관 씨가 오히려 서울법대 시절에 운동권이었습니다. 이 정권 사람들이 운동권 좋아하잖아요. 박범계도 뭐 유사 운동권이니까. 그렇다면 조남관 씨를 추천해야 될 텐데 조남관 씨는 지금 윤석열 쪽에 좀 편들어 있으니까 좀 하기 싫은가, 싫어하죠. 조남관 씨는 문정권 초기에 국정원의 감찰실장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국개발이라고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 즉 국정원 과거사위원회와 함께 국정원 초토화하는 척, 국정원 적폐청산을 이끌었던 사람이 조남관 지금 대검 차장입니다. 근데 그가 윤석열 징계에 반대하고 지금 검찰에서 윤석열 징계 전후에서 나왔던 다수의 검사들 의견과 같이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문정부는 검찰 내에서 검찰총장 후보를 고르기가 곤란한 걸로 보여요. 그렇다면 아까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 또 판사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바깥에서 찾고 싶을 겁니다. 가장 좋은 거는 민변에서 민변 출신 변호사를 찾으면 되겠죠. 근데 민변 출신으로 이제 공무원이 된 사람들을 제가 어쩌다 공무원이니까 어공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어공 중에 한 명인 차규근 법무부 출입국관리본부장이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에 연루됐지 않습니까? 다행히 구속적부심, 구속적부심은 빠져나갔지만은 음, 뭐 기소유예는 피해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민변 사람을 쓰게 되면은 또 이렇게 또 뭐 검찰에서 집단행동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는 민변에서도 못 고르고 검찰 안에서도 못 고르고 오도 빼도 박도 못하는 자충수에 걸린 겁니다. 좀 볼까요? 지금 문재인 정권이 처한 위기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번에 도화 보도를 보게 되면 이번에 국무총리 후보로 김부겸 씨를 발표했는데 보도를 자세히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은 여성을 지명하고 싶어 했어요. 끝까지 끝까지 골랐는데 정권서 만나고 만나서 좀 해, 맡아주십시오 하신 분들이 반대하고 그 가족들이 반대해서 안 돼가지고 할 수 없이 김부겸 씨를 택했답니다. 이런 보도들이 나왔습니다. 그와 비슷하게 지금 검찰총장을 하겠다는 외부 인사는 없고 문정권이 맡길 내부 인사는 더 없습니다. 아니 검찰이 갑자기 문정권 사람들을 잡아넣기 시작하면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하질 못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 인사가 만사인데 인사를 잘 못해왔다는 거죠. 간단합니다. 추미애, 박범계 같은 사람을 법무부 장관 시키고 조자량 헌칼 쓰듯이 했으니 검사들이 따라가지 않는 거잖아요. 문정권이 고립돼 버린 거잖아요. 공무원인 검사의 지지를 얻지 못하면 어떻게 권력을 유지해 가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자업자득, 자업, 자업자득입니다. 자기 모순에 걸렸습니다. 이성윤 씨는, 이성윤 씨는 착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정권에서 많은 걸 무리하게 권력 애로사항을 맡긴 것이 그분은 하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규원 검사도 하려고 그랬고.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다 법의 심판을 받게 되니까 누가 움직이겠냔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많은 일을 했던 이성윤 씨에 대해서는 이 정권은 미안하겠죠. 아픈 손, 아픈 손입니다. 근데 어떻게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만약에 <clears throat> 검찰총장을 추천으로 안 되면 이분은 검찰이 법적으로 처리하려고 그럴 테니까 미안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제 우리도 한번 세상을 봅시다. 저는 착한 사람을 보게 되면은 저는 가급적 중요한 일을 안 맡깁니다. 착한 일은 그냥 착한 사람은 중요하게 쓰지 않습니다. 착한 일은 거절을 못해요. 그리고 그분들은 판단을 잘 안 하고 그냥 정에 이끌립니다. 그래서 착한 사람들은 큰일 맡기면은 의외로 허점이 생깁니다. 좌파가 아닌데도 좌파에 협력하는 이가 나올 수 있는 구조는 바로 그런 성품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쓸 때는 신언 서판을 보고 덕재로를 봐서 쓰라 그랬는데 이게 어긋나게 되면은 본인도 힘들고 조직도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성윤 씨, 아픈 손, 착한 사람. 좀 찹찹합니다. 찹찹합니다. 그가 좀 더 거트가 있고 윤석열만큼 배짱이 있었으면 훨씬 좋았을 걸 하는 좀 아쉬움을 토로하면서 하면서 이 방송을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